구매자들이 사용후 가장 만족도가 높은 추천 제품. 삼성 공식 파트너인 JBL AUTHENTICS 300 블루투스 스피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스피커는 와이파이 multi-room 재생 기능이 있어서 여러 공간에서 풍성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 최대 100W 출력으로 음질이 정말 대단하답니다. 특히 자동 셀프 튜닝 기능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음향을 들려줘요. 그리고 전용 앱으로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함까지 더했죠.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인테리어 오브제처럼 잘 어울려서 집안 분위기도 한층 업그레이드해준답니다. 음악을 듣는 내내 기분이 좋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었어요. JBL의 품질이라 믿고 구매했는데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앤커 맥고 Qi 파워뱅크 무선 충전 마그네틱 맥세이프 호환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 제품은 1000mAh의 용량으로 고속 충전이 가능해요. 특히 아이폰 사용자에게는 완벽한 선택이겠죠. C타입 출력 단자 하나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충전 잔량 표시 기능까지 있어 사용하기 편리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튼튼해서 휴대하기도 좋아요. 무게는 약 250g으로 살짝 묵직하지만 그만큼 안정감이 느껴지네요. 각도 조절이 가능한 스탠드 기능 덕분에 영상 시청 시에도 유용하답니다. 가격대가 조금 높긴 하지만 기능성과 품질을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어요. 출장이나 여행에 딱인 아이템이에요. 앤커 MP 인증 휴대용 애플워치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022년 출시된 신상으로 애플워치 전 시리즈에 호환 가능해요. 크기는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정말 뛰어나답니다. 무선 충전이라 케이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MP 인증까지 받은 만큼 신뢰도는 굉장히 높아요. 디자인도 세련된 스페이스 그레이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려요. 특히 여행이나 출장 시에 정말 유용하답니다. 충전 속도도 만족스러워서 정품과 비슷하게 잘 충전돼요. 다만 뚜껑을 잃어버릴 위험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전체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